자, A, 사, 이, A 사이의 거리가 이 이하가 되도록 하는, 이 뭐 그냥 하라는 거 합시다. 문제에서 시키는 거 그냥 하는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에이비의 거리가 이 이하가 되도록 하래. 그럼 우리는 에이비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에이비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자, x 뺀 거 제곱 플러스 y 뺀 거 제곱, 여기서 뺄게요. 이쁘게. 자, 얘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라. 자, 그러면은 음, 결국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라는 애가 어, 양변 제곱해도 되고 아니면 루트 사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아라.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이네요. 그럼 a제곱, a제곱, 이에이제곱, 자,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팔에이, 마이너스 십이에이. 제곱하면 사, 제곱하면 십육, 이십사양 십육. 이렇게. 자, 이로 나눠주시면, 자, 인수분해가 되죠, 지금. 인수분해가 되고, 따라서 a의 범위는 이에서 사 사이다. 이에서 사 사이다. 그럼 정수는 이제 이, 삼, 사 나올 거고, 최종 정답은 구가 되겠다.